저도 아니고 어차피 새로 사법이 됐으니까
오늘 회의는 우리 위원회에 회부된 타의법을 심사할 예정입니다.
선임하는 의사 일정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들어가세요. 의사 일정을 방해할 경우에는 국회 선진화법에 의해서 처벌될 수 있습니다.
네, 그 부분 좀 잘 알지만 뭐 이게 뭐 최소한 그 절차는 있어야 간사, 김성원 간사
오늘 회의는 우리 위원회에 회부된 타의법을 심사할 예정입니다. 구체적인 안건명과 참석자는 나눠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고 오늘 심사하는 법률안, 검토 보고서 등은 위원님 의석 노트북에 실려 있습니다.
이 절차는 안 할 거예요? 아, 간사가 선임 일정을 거쳐야 될 거 아니야, 최소한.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우리가 통보됐잖아요.
들어가세요. 아직 간사 선임이 잠깐만요. 의원님들 조용히 하세요.
최소한, 최소한 야, 여당이 있으면은 왔으면은 와서 간사가 협의 절차를 거쳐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최소한 의사 일정을 그 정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의사 일정을 사전에 정하는 거 아니야.
자, 자 민주당 의원님, 민주당 의원님들 위원장, 위원장 제지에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장경태 의원님, 위원장 제지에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일방적으로 하더라도 우리가 최소한 여당에서 결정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저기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러면
근데 의원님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의원님 성함이 누구세요?
위원장님 성함은 누구십니까?
저는 정청래 위원장입니다.
네, 저는 유상범 의원입니다.
유상범 의원 들어가 주세요.
어딜 들어가요?
본인 자리로 들어가세요.
최소한 의사 일정은 우리가 진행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본인 자리로 들어가세요. 위원장의 의사진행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들어가세요.
제가 지금 정...
들어가세요.
이렇게 가면 안 되죠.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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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시라고. 유상범 의원님 들어가세요. 자리에 앉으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서 앉으세요.
처음 만나자마자 이게 뭡니까?
앉으세요.
우리 위원장님.
자, 앉으세요.
정원 간사 분명히 얘기했지 않습니까?
저기
간사 일정에 넣고 간사를 선정하고 의결을 해서 그래서 그 의견을 제시해서 나온 거 아니에요?
자격 민주당 의원님들, 민주당 의원님들, 김성원 간사님, 민주당 의원님들 위원장한테 발언권을 얻고 얘기하시라고요.
김성원 간사. 아니 할 거예요.
그래서 잠깐 의사진행을 할 테니까 좀 들어주시라고요.
지금 국민의힘은 지각 출석을 해서 간사가 선임이 안 된 상태입니다. 간사가 없어요. 간사도 아니면서 의무 없는 짓을 하면 안 됩니다.
자, 선임을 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그건 위원장, 위원장 재량이에요.
그게 무슨 위원장 재량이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예의가 없어?
그게 말이 돼요?
어디다 대고 반말이에요, 지금? 들어가세요. 들어가시라고.
최소한 여야 간에 들어왔으면은 간사 선임 절차
들어가시라고. 들어가세요. 왜 이제 들어왔어요? 간사 선임할 때 들어와 있지. 간사 선임할 때는 없었잖아요, 여러분들은.
간사 선임을 누가 했어요?
제가
일방적으로 했다.
같이 해야지 왜 일방적으로 합니까?
그리고
안건 심사에 앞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원들이 다 바뀌었지 않습니까?
오늘 오전 국회법 제사십팔 조에 따라 우리 위원회의 국민의힘 위원들이 개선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국민의힘 위원님들께서 제이십이 대 국회 법사위에 처음 출석하셨으므로 간단히 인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박규택 의원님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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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규택 의원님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박규택 의원. 민주당의 박균택 의원님은 들어오셨죠? 국민의힘 곽규택 의원님은 안 들어오셨네요. 아, 청가서 제출했습니까? 이런 거나 미리미리 얘기해 주세요. 자, 청가서 출신 국회의장 본 의원의 법제사법위원회 청가서를 국회법 삼십이 조 일 항의 규정에 따라 아래와 같이 제출하오니 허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의원 곽규택. 허가가 된 겁니까? 네. 다음은 박형수 의원님 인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진행 발언부터 받아주세요.
의사진행 발언은 나중에 드리겠습니다. 지금 인사 시간이에요. 인사해 주세요.
하기 전에 의사진행 발언 하겠다는데 굳이 그걸 못 받아줄 이유는 뭡니까?
박형수 의원님 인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주임사님 매일 그렇게 했지 언제 안 한 적 있어요? 의사진행 의사진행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지. 언제 할 수 있어? 아니 세상에 의사 문제하고 의사진행 해야 된다는 그런 말은 어디 있어 그게? 네?
자, 지금 의사 진행을 할 수 없는 혼란 상태이기 때문에 잠시 정회를 선포합니다. 자, 계속 얘기하세요.
했다는 거예요?
그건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알아서 할 문제.
알아서 하는 겁니다. 국민의힘도 알아서 안 들어왔죠.
재량이 안 들어온 건
제가 재량으로 하는 것도 다 이유가 있어요.
그 재량이 재량으로 하는 게 어떻게 그게 다 재량입니까?
국회 법대로 합시다.
그래요?
네.
법을 좋아하세요?
네.
어.
법대로 합시다. 들어가세요. 속개할 테니까. 자, 들어오시라고 하세요. 속개할, 속개할 테니까. 들어,
또 정해 대통령 치면 정해 시간이 얼마입니까? 마음대로 정해도 마음대로 그 위원장이 하고 싶으면 정해하고 정해 재개하는 것도 마음대로 합니까?
국회, 국회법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마음대로요.
네네.
그럼 위원장 마음대로가 국회법입니까?
네, 국회법대로 하는 겁니다.
네, 국회법에 위원장 마음대로 돼 있습니까?
국회법 공부 좀 하고 있어요.
공부는 내가 조금 더 잘했지 않겠어요? 국회법은?
다른 분들이 이래요.
아니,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상대방을 이렇게 비아냥하시면 되겠어요?
자, 제가 몇 분간 정의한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압니다.
소, 속개하면 돼요.
알지만 그러다 마음대로 속개하고 이런 걸 위원장 마음대로 하는 게 옳겠어요? 국민들이 저걸 보겠습니까?
마음대로, 마음대로 불출석하는 것보다는 마음대로 회의를 진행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자, 속개하겠으니 빨리 들어오라 가세요. 자, 민주당 의원님들이나 우리 박은정 의원님도 위원장이 진행을 할 때는 좀 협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회의할 때 좀 진행에 협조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지금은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우리 존경하고픈 우리 정청래 위원장님께서 우리 진행을 잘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동료 의원님들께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서로 존중하면서 국민들이 바라보고 계시니까 우리 정말 가장 아름다운 모습의 상임위를 이끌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십칠 대 국회 때 저에게 어떤 의원이 존경하는 정청래 의원님 이렇게 말하길래 진짜 존경하냐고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존경하지 않는데요. 그러면 존경하는 말은 거짓말이기 때문에 붙이지 말라고 얘기했습니다. 존경할 마음도 없으면 존경하고픈도 자제해 주시고 그리고 그런 말로 희화화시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국회의원들이 상대방에게 존경한다고 존경하는 어느 의원님이라고 말을 한다고 해서 그 단어를 존경하지 않는데 존경하지, 존경하는 말을 굳이 붙이지 마라. 어느 의원이 하는 얘기를 또 받으셔서 그렇게 위원장께서 지적하시는 거 뭐 충분히 위원장님께서는 말씀이 어, 생각이 있어서 하겠지만 위원회 말에 그렇게까지 지적을 하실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존경하는 의원님이라고 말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 의원들이 상대방 의원을 존중하고 배려하려는 노력을 하라는 차원의 의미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무를 사랑합시다 라고 푯말을 써서 나무에다가 못질해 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건 나무를 사랑하지 않는 거죠. 그거 보고 자기 모순이라고 얘기합니다. 정석정 의원님 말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에 대해서 다른 의원에 대해서 지적하지 말라 그러면서 위원장이 한 말을 지적하는 것과 비슷한 것이 나무를 사랑합시다 해서 못을 박아놓는 자기 모순적 발언입니다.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는 국민들의 아픔과 슬픔을 함께하고 어, 국민의 민생 그리고 국가의 안보를 최종적으로 법적으로 어, 마무리하는 그런 장소이고 어, 특히 법사위는 타상위 법안의 체계 자구 심사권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 본회의장에 가기 전에 많은 국민들의 이해와 요구, 때로는 갈등 사항이 조정되어서 통과되는 마지막 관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법사위원님들께서는 이 점을 잘 아시리라고 믿고 어, 부족한 위원장이지만 의사협조, 의사 진행에 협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오늘 처음 오셨기 때문에 몇 말씀을 드리자면 어, 위원장은 사사로운 감정이 아니라 국회법에서 정한 대로 그 권한만큼 행사를 할 것이고 어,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국회법에서 규정한 대로 위원장이 진행하는 의사 진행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어, 서로 손을 들고 서로 고성이 오가다 보면 위원장석에서 무슨 말을 하는지도 잘 분이 잘 안 갑니다. 그래서 질서 있게 손을 드시고 위원장에게 발언권을 얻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국회법 사십구 조와 국회법 오십이 조에 따르면 위원장은 위원회를 대표하고 의안을 정리하고 질서를 유지하고 사무를 감독하게 되어 있습니다. 질서 유지권과 감독 권한이 위원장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국회법 백사십오 조 일, 이 항에 따르면 위원장은 의사 진행을 원활하게 하기 위하여 때로는 의원님들의 발언을 제지하거나 중지할 수 있고 필요한 경우에는 질서 유지를 위해서 퇴장까지 시킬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웬만하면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을 생각이지만 극심한 혼란이 야기되거나 의사진행을 도저히 할 수 없게끔 특정 의원이 의사를 방해할 경우에는 국회법 제백사십오 조 이 항에서 어, 규정하고 있는 발언 중지권과 퇴장권까지 행사하겠다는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 그런 상황이 오지 않기를 저도 어, 바랍니다.
우리가 이 법사위원회 사무실에서는 앞으로 정말 고성 없이 서로 존중하고 이 애한 분위기가 지속될 수 있도록 우리 위원장님께서 특별히 신경 써 주시기를 간곡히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clears throat> 특별히 신경 쓰겠습니다. 자, 송석준 의원님께서 동료 의원들의 발언에 대해서는 될 수 있으면 평가를 자제하자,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위원장의 진행에 대해서도 가급적 평가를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어, 지난 청문회에 대해서 눈살을 찌푸리겠다는 둥, 독재라는 둥 이런 단어를 사용해서 그것도 평가를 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인이 한 말은 본인이 지켜야 됩니다. 잘못하면 본인을 불편하게 하고 어렵게 하는 부메랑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료 의원들에 대한 평가를 자제하자고 어, 말씀하신 만큼 본인부터 동료 의원들에 대한 평가를 자제해 주시기 바라고, 다른 의원님들도 이 부분을 명심하시고 송석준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처럼 가급적 그렇게 해 주시면 위원장이 특별히 개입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할 말도 없다. 그래서 위원장 발언도 최소화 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예, 의사진행 발언에 대해서 위원장님 잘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진짜 의사진행 발언을 하겠습니다. 의사진행 발언은 위원장이 의사를 진행하는데 이러이러한 점이 적절하지 못하다, 이런 것들을 지적하는 것이 의사진행 발언의 원 모습이지 않습니까? 저는 오늘 제가 국회에 들어온 지 이제 오 년째죠. 사 년 했고 이제 오 년째니까 재선 의원이 됐으니까요. 국회법에 위원이 발언이 적절하지 않으면은 해정시킬 수 있다 라고 의사 진행하는 위원장 처음 봅니다. 그 조문이 국회법에 있는지 위원장님 말씀 듣고 처음 알았습니다. 이거는 제가 처음 알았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 조문이 사실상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 조문을. 왜일까요? 그런 일이 일어나지도 않았고 상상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여야가 파행을 겪고 있다가 처음 이제 위원회가 열렸습니다. 그런데 그 첫 번째 여야가 함께하는 이 상임위원회장에서 이렇게 하면은 퇴정시킬 수 있다는 이 발언을 해야 됩니까, 위원장이? 저는 위원장이라면은 앞으로 원만한 상임위 진행을 위해서는 이러이러한 점을 우리가 좀 같이 노력하자, 협조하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위원장으로서의 제대로 된 의사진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대단히 유감이라는 말씀드리고요. 또 아까 다른 위원님들 말씀하시는 중에 청문회를 평가하면서 뭐 독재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그건 주관적인 표현입니다. 그런 표현까지도 다 제지를 한다라면은 국회의원이 아니라 국민들께서도 어떻게 세상에 불안해서 살겠습니까? 우리가 표현의 자유가 그렇게 없는 나라입니까? 여러분들은 여당, 야당 의원님들은 매번 검찰 독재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검찰 독재라고 얘기할 때마다 우리가 그 말 쓰지 말자고 얘기를 할까요? 그것은 각자의 주관적인 판단의 영역입니다. 그런 표현이 과도한 인신공격적이거나 모욕적인 표현이 있다라면은 위원장으로 제지를 해야 되지만은 그렇지 않은 정도일 때는 그거는 충분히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법사위원회 의사진행할 때 이러한 점을 위원장님께서 잘 유의해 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형수 의원님의 의사진행 발언 잘 들었고요. 어, 이런 법사, 이런 법사위원장 처음 본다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저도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법사위원장 처음 본 것입니다. 그리고 국회법에 있는 백사십오 조 조항은 지금까지 법사위원장들이 생각을 못했을 겁니다. 근데 저는 회의 진행을 원만하게 하기 위해서 예방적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민주당 의원님들, 국민의힘 의원님들 제가 퇴장시키고 싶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태권도를 배우는 것은 싸움을 하기 위해서, 누굴 때리기 위해서 태권도를 배우는 게 아닙니다. 방어하기 위해서 예방적 차원에서 운동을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법조항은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리 예방하자는 차원에서 그런 조항을 만들어 놓는 것이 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어, 검찰 독재 그런 민주당도 하지 않냐, 표현의 자유 말씀하셨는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곳 법사위에서 아까 어떤 의원님이 동료 의원 평가를 하지 말자고 그래서 좋다 그러면 그렇게 하자. 그러니 민주당에서 청문회 한 것도 그럼 평가하지 마시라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계속 이것이 꼬리에 꼬리를 물다 보면 그러면 동료 의원들에 대한 평가를 하지 말자고 그러면서 그 동료 의원이 말한 부분에 대해서 또 평가를 하게 되고 또 평가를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건 여러분들께서 간사 간 협의를 하십시오. 민주당에서 한 발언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토달지 않기, 국민의힘의 의원이 발언한 거에 대해서 민주당이 토달지 않기, 이건 간사 간 협의를 해주세요. 그러면 그것대로 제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